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는 여자들의 국어문학 시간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바깥으로 뛰쳐나가고 <laughs> 싶어요. 자, 우리 어르신들도 그렇죠. 그래도 요즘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 지금 한 3일째 500명 이상이 나오는데요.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이면 될 수 있으면 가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각별히 조심하시고, 선생님은 항상 조심하시라는 말씀만 드리게 돼가지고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런데 저 역시도 젊은 친구들도 잘 사람 많은 곳은 잘 안 가려고 피하는 경향이 많고요. TV에 나오는 일부 코로나 확진자나 전파자들 같은 경우는 <laughs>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하고 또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의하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또 주말이 다가옵니다. 자, 오늘 4월 첫 수업인데요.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딸기의 효능 102쪽, 103쪽 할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딸기의 효능과 또 하나는 마음을 낫게 하는 약손이라는 소설을 지금 배우게 될 거예요. 자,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딸기의 효능. 주저함이 없이 서두르세요. 마지막 겨울철 면역력 증가입니다. 날씨가 추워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럼 각종 질병이 발생해요. 그러니 철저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죠. 딸기 속에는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딸기만 자주 챙겨 드신다면 건강과 피부, 면역력, 맛 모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지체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저도 한 2주 가까이 얼굴에 피부 트러블이 나가지고 지금 요즘 매일 딸기를 먹었거든요. 근데 피부에 있던 트러블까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자, 우리 어르신들도 비타민C 많이 섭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음을 낫게 하는 약속. 내일 면회를 올 아내에게 줄 편지입니다. 벌써 몇 달째 아내는 나를 만나기 위해 매일 지하철과 버스를 갈아타고 이곳 구치소를 찾고 있습니다. 내게 줄 편지를 가슴에 품고 품고 올 아내를 생각하면 가슴이 저려옵니다. 못난 남편을 만나 평생 오지 않아도 될 곳을 이렇게 드나들게 하고 있으니 한때는 나도 잘 나가는 외국어 강사로 아내가 원하는 것이며 무엇이든. 자, 여기까지 읽어드렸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받아쓰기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자, 1번. 1번. 주저함이 없이 서두르세요. 주저함이 없이 서두르세요. 자, 1번. 주저함이 없이 서두르세요. 주저함 없이 서두르세요. 주저함이 없이 서두르세요. 자, 2번. 날씨가 추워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날씨가 추워지면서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자, 이는 따로 띄워 쓰면 됩니다. 날씨가 추워지면 면역력이, 잠깐만요. 이는 따로, 맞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질 수밖에, 떨어질 수밖에. 자, 3번. 자, 아까 이를 따로 띄우라 했는데 이를 따로 띄우면 안 됩니다. 떨어질을 띄우고 수밖에를 붙여야 됩니다. 죄송합니다. 자, 3번. 철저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죠. 철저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죠. 철저하게 관리하는 게, 자, 관리하는 게, 자, 개는 따로 띄웁니다. 중요하죠.
자, 다시 한 번 더 읽어드릴게요. 철저하게 관리하는 게 중요하죠. 자, 그 다음 4번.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는 성분이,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는 성분이, 신진대사를 촉진시켜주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자, 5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딸기만 자주 챙겨 드신다면, 딸기만 자주 챙겨 드신다면, 딸기만 자주 챙겨 드신다면. 자, 6번. 건강과 피부, 면역력, 맛 모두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자, 건강과 피부, 면역력, 맛 모두 잡을 수 있다로 줄게요. 잡을 수 있다로 마감합니다. 그 다음 7번. 지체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지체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지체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지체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자, 8번. 8번. 자, 8번은 이제 단원이 바뀌었어요. 자, 그래서 마음을 낫게 하는 손, 마음을 낫게 하는 손.
자, 9번. 벌써 몇 달째 아내는 나를, 자, 벌써 몇 달째 아내는 나를, 자, 몇 달째 했는데요. 몇은 수에 포함되기 때문에 따로 띄우셔야 돼요. 벌써. 자, 벌써 다시 한 번 더 써드릴게요. 글씨가 마음에 안 들어요. 벌써 몇 달째, 몇 띄우고 달째, 아내는 나를 만나기 위해, 벌써 몇 달째 아내는 나를 만나기 위해. 자, 10번. 매일 지하철과 버스를 갈아타고 이곳까지요. 자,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매일 지하철과 버스를 갈아타고 이곳. 자, 매일 지하철과 버스를 갈아타고, 이곳. 자, 다시 한번 더 읽어드릴게요. 매일 지하철과 버스를 갈아타고 이곳. 자, 그 다음 11번. 내게 줄 편지를 가슴에 품고 올 아내를. 자, 내게, 자, 나에게죠. 내게 줄 편지를 가슴에 품고 올 아내를. 자, 내게, 줄은 따로 띄워요. 편지를 가슴에 품고 올 아내를. 자, 올도 따로 띄웁니다. 아내. 자, 12번.
자, 생각하면 가슴이 저려옵니다. 생각하면 가슴이 저려옵니다. 생각하면 가슴이 저려옵니다. 생각하면 가슴이 저려옵니다. 자, 13번. 평생 오지 않아도 될 곳을 이렇게. 자, 평생 오지 않아도 될 곳을 이렇게. 자, 될은 따로 띄울 거예요. 평생 띄우고 오지 않아도 될, 않아도 띄우고 될 곳을 이렇게까지요. 이렇게, 이렇게. 자, 14번. 못난 남편을 만나 평생도록. 못난 남편을 만나 평생까지요. 못난 남편을 만나 평생. 하셨습니까? 못난 남편을 만나 평생. 자, 마지막 15번. 아내가 원하는 것이며 무엇이든, 아내가 원하는 것이며 무엇이든, 아내가 원하는 것이면 무엇이든. 자, 오늘 15번까지 열심히 잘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